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과의사 김무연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아시다시피 빛의 삼원색과 색의 삼원색이 있거든요. 신호등에 있는 색깔, 그게 빨강색, 파랑색, 노랑색이다 보니까 색의 삼원색이라고 익숙하게 느끼죠. 자, 어렸을 때 우리 수채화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붓을 빨고 또 다른 색깔 쓰다 또 붓을 빨고, 그래서 색이 물감이 섞이면 나중에 보면 다 검은색으로 짙어집니다. 그런데 빛의 삼원색은 사실 빨강색이랑 초록색, 그 다음에 푸른색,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red, green, blue여서 알지비 이렇게 표시하고, 모니터의 밝기라든지 색상을 조절할 때 뭐 빨강을 더 많이 넣거나 블루를 더 적게 넣거나 왜 이러면서 조절을 하죠. 근데 빛은 섞이면 예, 흰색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빛에는 여러 가지 색들이 섞여 있지만 우리는 그냥 환하고 밝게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빛은 적외선, 자외선이 있고 그 중에 요 알지비는 우리가 가시광선으로 느끼는데, 자, 근데 여기 보면 파장이 짧은 사백 뭐 몇십, 이삼십 정도에 작용하는 게 블루, 이렇게 해서 파란색을 느끼고, 푸른색이면 그보다 더 파장이 짧은 건 뭘까요? 그게 이제 자외선이 되는 거죠. 근데 자외선은 우리가 알다시피 뭐 소독도 할 수 있고 뭐 살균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니까, 왜 식당에 가서 보시면 여러분들 뭐 셀프로 컵 가져다 쓰시는 그런 거에 뚝 딱 문 열기 전에 보면 파란 빛이 나오잖아요. 자외선 살균 소독기. 네, 그런 겁니다. 파장이 긴 빛, 육백 나노미터에 가까운 장파장의 빛에 반응하는 게 빨강색. 해가 저렇게 지평선 너머로, 산 너머로 넘어가고 있을 때, 그러면 하늘이 어떻게 보이나요? 붉게 보이죠. 파장이 긴 애들은 마치 접영할 때 웨이브 쳐서 멀리 오듯이 이렇게 보이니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도 붉은 기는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레드의 바깥엔 뭐가 있을까요? 레드의 바깥, 적색의 바깥이니까 적외선이 되겠고, 적외선은 깜깜해도 보이겠죠. 그래서 적외선 탐지경 같은 거 끼고 야간 작전 같은 거, 야간 투시경 같은 데 쓰는 게 적외선이죠. 어, 전투기 엔진에 열을 추적한다든지 뭐 이런 열 같은 거를 추적할 때 많이 쓸 수가 있죠.
빛이라고 하는 건 어떤 파장이기 때문에 그 파장들의 고유의 빛들이 중간중간 섞이면서 또 새로운 색색색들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연속되는 빛의 스펙트럼 중에 우리가 어떻게 느끼냐라는 게 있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색깔 개념 있지 않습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그 중에 이 red, green, blue의 비중에 따라서 이게 이제 아시다시피 레드랑 그린이 섞이면 옐로우, 노란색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이 중간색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 이 우리 눈이죠. 그래서 눈의 앞쪽에서 쭉 들어와서 이 망막으로 가게 되는데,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이 망막은 빛의 입자, 알갱이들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때리게 되는데, 이 원뿔 세포는 주로 빛이 잘 맺히는 요 황반부 주변에 오 퍼센트 정도의 자리를 잡고 있고, 색상을 느끼는 것과 그 다음에 동적인 움직임을 느끼는 것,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요. 근데 보시면 빛이 들어왔을 때 빛은 사실 똑같은 입자인데 어떤 세포가 저요 하고 손들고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신경으로 해서 어떤 색깔을 느끼게 이제 되는 거고, 요런 세포들이 각각 이 안에 많이 박혀 있다라는 겁니다. 주로는 망막의 가운데 부분에 있고, 그 중에 빨강색 느끼는, 그 다음에 녹색 느끼는, 푸른색 느끼는 색소 세포들이 이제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 빛을 받았을 때 반응하는 이 알지비 세포들, 색상을 느끼는 원추 세포들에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색약, 색맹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돼요. 블루하고 레드는 딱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요. 예, 세포들이 blue zone과 레드 존은 나눠져 있는데, 가운데 있는 M세포들, 녹색을 느끼는 중간 정도의 파장에 반응하는 애들은 오버랩이 돼요. 예, 군데군데 섞여 있어요. 블루랑 그린도 섞여 있고 블루랑 레드도 섞여 있다 보니까 이 그린과 관련된 색상에 대한 해상도를 잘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린만 놓고 봤을 때 보이냐 안 보이냐? 보이죠. 예, 신호등 구별 못하는 게 아닌데, 근데 이렇게 얼룩덜룩 섞이게 되면 아, 이게 구별이 잘 안 되는, 붉은 것 중에서 녹색이라든지 녹색 중에 붉은 것이라든지 이렇게 될 때 구별을 잘 못하는 이런 색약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색맹이라고 하는 것은 좀 흔하진 않아요. 근데 색약은 굉장히 흔한 거예요. 사실 사는데 큰 지장도 없습니다. 색약이 있는 경우에는 색에 대한 감각이 저하돼서 특정한 색깔이 섞일 때 잘 못 읽는 거예요. 적색약, 녹색약, 특정 색깔에 대한 반응이 좀 잘 안 되는데 적색과 녹색도 서로 세포들은 섞여 있으니까 그 안에 구별이 조금 어려운 거고, 색맹의 경우에는 색을 구분하는 능력이 아예 없거나 매우 부족해서 그 중에서 이제 부분 색맹은 해당 색깔을 잘 못 보는 거, 전색맹이다 그러면 흑백 티비 보는 거, 우리 생활 속에서는 이제 색약이 더 많아요. 그리고 색약이 있다고 해서 뭐 직업 선택이라든지 뭐 이런 데 있어서 일상생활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니까 괜한 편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게 뭔가 이제 과학에 대한 건 재미있는데 <laughs> 이게 쭉 이어져서 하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네, 지금까지 안과의사 김무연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